우리가 하나님과 나와 관계가 시작이 됐는데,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시고, 와, 나는 육신의 아버지만 있는 줄 알았더니 내 영의 아버지, 내 영혼의, 내 생명의, 내 존재의 아버지가 계시는구나. 아버지로. 그 다음에 나는 그분의 아들이 되고 딸이 돼서요. 하나님 아버지, 나는 그분의 아들과 딸, 자녀, 요런 관계가 시작된 게 스무 살에 믿었으면은 스무 살 때 그 관계가 시작된 거예요. 요걸 보고 따라합시다. 살아났다. 뭐가 살아났다고요? 영이 살아났다. 뭐가 살아났다고요? 영이 살아났다. 그래서 기능적으로 보면은 하나님과 관계하는 영, 인간 문화와 문명을 일구는 혼, 그 다음에 자라고 번성하고 번식하는 육, 요 세 가지가 사람의 구성 요소고 사람이 뭐냐? 기능적으로 볼 때는 영혼육으로 돼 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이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한번 따라합시다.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오직이라는 말은 둘이라는 뜻이 아니고 하나라는 뜻이죠. 한 가지밖에 없다는 겁니다. 오직 아주 유일한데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여러분 변화되기 원하시죠? 우리의 삶 자체가 변화되길 원해요. 믿음 없는 사람이 믿음 있고, 불행한 사람이 행복하고, 아주 그냥 불만인 사람이 아주 만족감을 누리길 원하고, 없는 사람은 조금 더 있기를 원하고, 우리는 참 변화를 도모하잖아요. 변화를 꿈꾸잖아요. 아, 그렇게 하나님 믿어진다는데 나도 좀 믿고 싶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데 그 변화하기 위해서, 변화를 받으려면, 변화하려면 한 가지 방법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것은 따라합시다. 오직 마음을 뭐를요? 새롭게 함으로. 그래서 마음을 새롭게 해야만 변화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아, 사람의 마음 안에는 요런 게 있구나. 첫째가 뭐가 있냐면 기억이 있어요. 기억. 뭐가 있다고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여러분이 기, 여러분의 마음 안에 기억을 담고 있다는 사실을 어, 여러분 아시나요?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기억할 수 있는 것만 기억 가지고 있는 거야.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전, 전화기, 전화기, 전화기를 사죠? 그럼 전화기를 사용합니다. 거기다가 이름을 놓고 생년월일을 놓고 이렇게 카드 정보를 놓고 뭐 이렇게 이제 써요. 사람이 기억하지 못하는 것인데도 이 전화기 안에는 그동안 사용했던 모든 정보, 어디 갔다가 어디 왔는지, 또 무슨 통화를 했는지, 누구하고 전화를 했는지 다 기록되는 거였습니다. 근데 사람은 전화기보다도 더 뛰어난 존재죠. 사람은 컴퓨터보다도 훨씬 뛰어난 존재죠. 그때 열 달 동안 어머니 태속에 있으면서 받은 것 전부 백 퍼센트는 스스로 만든 겁니까? 농사지 가지고 먹고 만든, 막 운동해 가지고 이거 막 이렇게 한 겁니까? 아니면 엄마 아빠한테 다 받은 겁니까? 받은 거 백 퍼센트죠. 그러니까 아빠의 기질, 엄마의 기질, 그거 다 들어있는 거죠. 이 태에 다 온 거예요. 아버지 어머니가 다 온 거예요. 아버지 어머니를 담뿍 담아가지고 태 속에서 열 달 사는 거예요. 자, 이제 태어납니다. 그럼 여러분 태어나면은 금방 애들이 일어나가지고 벌떡벌떡 다니면서 막 말하고 엄마 아빠 고마워요, 너무 애썼어요, 그럽니까? 아니면 한참 있다 말 배웁니까? 한참 있다 말 배웁니다. 기저귀를 적셔내기도 하고 똥을 펑펑 싸기도 하고 그냥 배고프면 울고 눅눅하면 막 짜증을 내고 이러면서 어머니 아빠의 어, 엄마 아빠의 돌봄을 입은 거죠. 그 기록도 있는 거라니까요. 태중에 열 달의 기록도 다 가지고 있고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그거 아니야. 그런데 여러분, 우리 이미 컴, 우리 인간이라고 하는 컴퓨터가 이미 만들어진 거예요. 우리의 의사와는 상관없이 다 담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열, 십 년 동안 열 살이 됐을 때 십 년, 이 스무 살에 아, 이렇게 담고 있는 거예요, 이게. 야, 근데 이 기억이라는 놈이 아주 요상한 게요. 요, 야, 이 기억이 참 요상해. 이게 있는, 있는, 있는 줄도 모르는 기억이 있어요. 의식할 수 있는 기억이 있어요. 보니까 있는 줄도 모르는 기억. 그게 보니까 기억 중에 구십 퍼센트에서 구십오 퍼센트에 해당된다는 거예요. 결국 아주 겨우 여러분과 제가 의식할 수 있는 기억이라는 거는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참 희한해요. 몸이 마음을 결정하는 게 아니고 마음이 몸을 결정하고, 그 다음에 이 마음 안에 담긴 이 기억, 의식의 기억이 기억할 수 있는 줄도 모르는 그 무의식, 잠재의식을 결정하는 게 아니고, 무의식과 잠재의식의 기억이 의식하는 기억을 결정합니다.
요런 기억이 마음 안에 있어요. 그래서 잘 보세요. 마음을 새롭게 한다는 뜻은 마음 안에 있는 내용물인 기억도 새로워질 때 새로워진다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마음 안에는 뭐가 있냐면 생각이 있습니다. 생각. 사람은 생각할 줄 아는 존재예요. 생각이 있어요. 세 번째 뭐가 있냐면 기분, 느낌이 있습니다. 느낌. 여러분 느낌 아세요? 느낌, 기분? 참 이상해요, 사람은요. 그 느낌, 기분, 이거는 감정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감정은 좀 아주 격렬하게 일어났다가 그냥 순식간에 싹 사라지기도 해요. 이 감정, 아 이게 참 요상합니다. 이것도 하여간 마음 안에 있는 거 기억도 요상해, 생각도 요상해, 그 다음에 요 기분, 느낌, 감정도 요상합니다. 어떤 걸 볼 때 똑같은 걸 보고도 어떤 사람은 기분이 좋은데 어떤 사람은 기분이 나빠요. 그 다음에 마음 안에 네 번째가 있는데 그러면 몸의 상태입니다. 뭐의 상태라고요? 자, 무릎이 아파요. 그러면 통증이죠, 통증. 근데 여러분 통증 좀 내놔 보십시오. 설명은 할 수 있겠는데 그 설명이 완벽하지가 않아요. 몸의 상태가 사람의 마음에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로가 뭐냐면 영혼의 상태입니다. 하나님이 무서워가지고 어쩔 줄 모르는 사람, 하나님하고 친하지가 않은 거예요. 그냥 하나님하고 친밀한 우리 영혼의 상태를 가지고 있게 되면 마음이 편안해요. 우리 아멘 합시다. 그러니까 마음이 새롭게 된다는 뜻은 기억이, 그리고 우리의 이런 생각이, 기분, 느낌, 감정이, 그 다음에 몸의 상태, 마음, 몸의 느낌, 몸의 상태, 영혼의 상태가 새롭게 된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이상해요. 사람은요, 마음이 나으면 몸이 나아요. 여러분 이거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이 마음이 어때요? 어떻게 우리가 새롭게 할 수가 있어요? 첫째는 뭐냐면 마음이 고장난 상태다. 이 기억과 생각과 그 다음에 여기 기분, 느낌, 감정, 그 다음에 몸의 이런 상태, 영혼의 상태가 우리가 생각하고 기대하는 만큼 흡족하지가 않아. 그런데 예레미야 십칠 장 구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따라합시다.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여러분, 사람 마음이라는 게 내가 말씀드렸잖아요. 요상하다고. 근데 사람의 마음이라는 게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썩었다 이거예요. 사람 마음이. 왜냐하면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 그러거든요. 우리가 어디가 썩었어? 우리가 어디가 고장났어? 그런데 예레미야 선지자가 보면은 마음이 그냥 썩어버렸어요. 골아버렸어, 마음이. 그리고 마음이 거짓돼. 두 번째로는요, 고장이 나긴 났는데 내 마음대로 고칠 수가 없어. 그래서 내 마음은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다. 내 마음대로 조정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자, 그러면 여러분 얼마나 절망적입니까? 사람 마음이 고장나 버렸죠? 그런데 고장난 마음, 이거 내가 내 마음대로 어떻게 해볼 도리가 없지요? 그러니까 고장났어도 내, 마, 내 마음대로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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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음을 내 마음대로 못해도 고칠 수 있다, 없다? 있다. 이 희망을 가지셔야 돼요. 포기하면 안 돼요. 아멘. 고칠 수 있습니다. 기대합시다. 새로 아주 희망과 소망을 가집시다. 그리고 기꺼이 우리 인생을 한번 끄듯이, 프로그램을 다시 깔듯이 다시 한번 시작해 보십시다. 망한 게 아니에요. 껐다 키면 돼요. 다시 깔면 됩니다. 그래서 다시 까는, 근데 뭘 갖다 깔아야 돼요? 뭘? 근데 오늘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따라해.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아라. 그러니까 이 세상 따라 하다는 대로 따라가지 마라 이거예요. 시편 일 편은 시편 기자 다윗은 이렇게 말합니다. 악인의 길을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이게 복 있는 사람이라는 거잖아요. 여러분, 인생 끄듯이 한번 잘라봅시다. 꺼봅시다. 아멘. 아주 지, 지금까지 살던 삶의 아이디어나 방식이나 이거에, 이거 오만한 자리에서 완전히 그냥 다 지워버리고 다시 한번 어린애기 모습으로 다시 한번 시작해보지 않겠습니까? 근데 늙은 사람이 어떻게 어머니 태속에 다시 들어갔다 다시 나옵니까? 못 나오지요, 몸은. 그러나 우리의 영혼은 거듭날 수 있어요. 예수님이 니고데모에게 한 말씀이 그 말이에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가 아이고 어머니 태속으로 늙은 사람 어떡합니까? 이걸 이랬잖아요.
여러분과 제가 두 번째로 꼭 기억해야 될 게 있는데 따라합시다. 몸으로 예배를 드리라. 그래서 오늘 여러분 예배 자리에 오신 것 잘하셨어요. 근데 사실 예배 올 때 뭐 예배를 드리고 싶은 마음으로 그냥 불 붙어가지고 오신 분도 계시겠지만 그 반대의 경우도 있거든요. 그냥 그냥 억지로 왔어요. 근데 억지로라도 내 몸을 옮겨 놓는 게 중요해요. 몸으로 기도하고 몸으로 찬송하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로 오늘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 따라합시다. 주인을 바꾸자. 그래서 This is my life. 이게 내 인생이다. 이게 세상 사람들이 부르는 노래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This is my testimony. 이것이 나의 간증이다. 내 삶에 간증이 있을 뿐 내 소유가 내 마음이 아니에요. 내 마음이 내 소유가 아니에요. 내 인생이 내 게 아니에요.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신다는 뜻이 뭐냐면 주인 바꾸는 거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주인 바꾸는 기본이 뭡니까? 그 주인 예수님이 어떻게 오셨어요? 하나님의 사랑의 증거로 오셨어요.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에요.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마음이 고장났어요. 우리 스스로 잘 못 고쳐요. 의지를 가져도 못 고쳐요. 새롭게 못해요. 그래도 희망을 가질 수 있는 유일한 이유가 있다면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가 십 점만큼 잘하면 하나님이 십 점 점수를 주고 좋아하고 백 점이면 더 좋아하고, 아닙니다. 그럴 것 같으면 우리는 벌써 끝장났습니다. 근데 우리는 죄밖에 몰랐고 알지도 못했고 거부했었고 어둠이었습니다. 하나님과 원수된 상태였어요. 마귀의 자녀였어요. 영적으로는 죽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를 사랑하세요. 저는 이 하나님을 알아요. 나는 이 하나님을 난 믿어요. 그래서 하나님은요, 언제나 언제나 저를 향해서 말씀하세요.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아버지, 근데요, 저는요, 이것도 그렇고요, 저것도 그렇고요, 도대체 제가 제 스스로 만족할 수가 없어요. 괜찮아, 괜찮아. 내가 너를 사랑해. 참 이상하죠? 하나님의 수용과 하나님의 이 사랑 안에 깊이 거하다 보면요, 이상해요. 마음이 고쳐져요. 이건 신비예요. 신비예요. 언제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세상 철 모르고 어머니에게 벅벅 대들던 아주 혈기방장한 아들이 인생에 다 깨지고 인생의 바닥을 치니까요, 그 아주 그냥 한 줌밖에 안 되는 어머니의 넓적다리를 베고 뜨겁게 울더라고요.
아이고 어머니 잘못했어요. 제가 죽일 놈입니다. 제가 죽일 놈. 근데 가녀린 이미 나이가 많이 들어서 손가락도 마르고 힘도 별로 없어 보이는 어머니가 그냥 그 허우대 좋은 황소 같은 아들의 머릿결을 쓰다듬으면서 야야, 다시 하면 된다. 다시 시작하면 된다. 괜찮다. 예전에 우리가 이렇게 어려울 때도 다시 살았잖니? 근데 그 어머니보다 진짜 어머니, 아버지보다 진짜 아버지, 영원하신 위대하신 권능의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예요. 그 하나님 오늘 여러분과 저를 향해서 말씀하세요. 야야, 네가 고장났어도 괜찮아. 내가 너 고장난 줄 모르는 줄 아냐? 네가 네 맘대로 내 맘을 못 고쳐도 괜찮아. 아, 네가 그렇게 못하는 건 내가 처음 하는 줄 알아. 그래도 괜찮아. 나와 함께 있자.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고 넌 내 사랑하는 딸이야. 우리 함께 가자. 너는 걱정하지 말고 와라. 내가 너를 바꿔줄 것이다. 이렇게 수용하고 받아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깊이 있다 보면요, 희한해요. 눈물도 나고요, 희한해요. 웃음도 나고요. 어때도 미친 것 같아요. 울다가 웃다가 그래요. 그래서 이상해요. 마음이 아주 이렇게 이완되고, 그러니까 릴렉스해지고, 그 다음 경계심이 풀어지고, 그 다음에 긴장감이 사라지고, 경직된 게 풀어지고, 그냥 좋아요. 여러분, 이 은혜를 맛보기 원치 않으십니까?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를 늘 그렇게 초대하세요. 할렐루야.